팔레트 적재와 하역 작업이 혁명. OKO 스탠다드턴과 프라임턴 회전 테이블 리프트를 소개합니다. 팔레트에 물건을 적재하거나 하역할 때 물건을 쉽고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다루기 위한 최적의 솔루션. 작업장에서 무거운 물건 적재와 하역으로 인한 부상 위험에 고심하셨나요? 그럼 이제 그만. OKO 스탠다드턴과 프라임턴이 물류 작업을 혁신적으로 바꿔드립니다. 자동 leveling, 자동 무게 반응 기능이 무동력 방식으로 관리가 편리하며 탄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다양한 하중과 부피 요구에 맞게 세팅되어 근로자의 근골격계 부담 작업을 줄입니다. 튼튼한 구조와 인상적인 3톤의 적재 용량으로 OKO 스탠다드턴과 프라임턴은 다양한 산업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저 높이 290mm, 최장 스트로크 450mm의 조절 가능한 높이 기능으로 다양한 팔레트 높이와 적재 크기에 맞추어 최상의 인간공학적 다양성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OKO 스탠다드턴과 프라임턴의 부드러운 회전 기능은 근로자가 무거운 물건을 들고 멀리 움직이지 않고 쉽게 적재와 하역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편하중으로 적재나 하역할 때 기울어짐이 없이 안정된 성능을 발휘하는 세계 최고 명품 리프트입니다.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저장 공간이나 작업 공간이 제한된 기업에게 공간 절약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근로자, 관리자, 사업주의 관점에서 OKO 스탠다드턴과 프라임턴의 장점을 경험해보세요. 45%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운영 비용을 절약하며 직원 만족도를 높이면서도 안전하고 인간공학적인 작업 환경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유튜브 채널에서 OKO 스탠다드턴 프라임턴 회전 테이블 리프트를 확인하고 물류 작업의 미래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